발표하겠습니다. 유십사 여자 부문 삼 위 정시아, 이 위 이예나, 대망의 일 위 김라온. 네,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위 정시아 선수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어서 이 위 이, 네, 축하드리고요. 이어서 이 위 이예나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상장과 네, 메달 수여되고 대망의 일 위 김라온 선수, 네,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여자 선수들 밑에 내려오셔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십칠 번 모여서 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모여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자, 네, 일단 네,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으로 두 발만 갈게요. 왼쪽. 자, 네. 왼쪽으로 한 발 더 가주세요. 네. 모여주시고요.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네. 자, 우리 나.